안녕하세요. Car Xplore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전차, 바로 2026 K3 블랙 팬서 전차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이 오랜 시간 동안 축적한 기술력과 미래 지향적인 비전을 담아낸 K3는 단순히 전차가 아니라 첨단 전투 플랫폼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전차의 외관 디자인, 내부 구조, 그리고 핵심 성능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K3 블랙 팬서는 기존 K2 흑표 전차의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요소를 대거 반영했습니다. 외형은 전형적인 전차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각이 살아있는 차체와 낮아진 프로파일로 은밀성을 강화했습니다. 차체 상단은 복합 장갑으로 덮여 있으며 능동 방어 시스템과 레이저 경보 장치가 곳곳에 장착되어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포탑은 기존보다 더욱 컴팩트하게 설계되었고 자동화된 장전 시스템을 지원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돌출부가 최소화되었습니다. 또한 외부 카메라와 센서가 360도로 배치되어 있어 전차장과 승무원이 사각지대 없이 전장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차체 측면에는 모듈식 장갑 패널이 부착되어 있는데 임무 환경에 따라 장갑을 교체하거나 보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궤도 역시 기존 강철 기반에서 복합 소재가 적용되어 내구성과 소음 억제 효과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면부는 예각 형태로 설계되어 탄도 저항력이 강화되었으며 레이저 방어와 연막 살포 시스템이 일체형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단단하면서도 미래적인 전차라는 인상을 주는 외관은 K3가 단순한 무기가 아닌 하이테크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내부 공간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K3 블랙 팬서는 최신 디지털 전투 체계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차 내부는 전통적인 기계식 계기판 대신 대형 터치 스크린과 다기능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차장, 포수, 운전수 모두가 개별 화면을 통해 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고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위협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분석합니다. 특히 승무원 탑승 공간은 과거 전차들에 비해 훨씬 좁아졌지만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임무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전차 내부는 방호와 생존성을 고려해 충격 흡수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내부 인터페이스는 가상현실 기반 훈련 시스템과 연동되어 실제 전투와 유사한 상황을 모의 훈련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K3는 단순한 무장이 아니라 탑승자들에게 디지털 전장의 중심이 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K3 블랙 팬서 전차는 최신 하이브리드 파워팩을 탑재했습니다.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방식으로 기존 K2보다 더 강력한 출력과 동시에 향상된 연비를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1800마력에 달하며 정숙성과 가속력이 개선되어 은밀 기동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기 모드만으로도 단거리 이동이 가능해 적 레이더 탐지 회피에 유리합니다. K3의 주포는 차세대 130mm 활강포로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자동 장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분당 발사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포는 최신 재래식 포탄뿐 아니라 유도탄 발사도 가능해 장거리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을 보유합니다. 또한 능동 방어 시스템은 다중 위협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진화했으며 드론이나 대전차 미사일 같은 최신 위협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 면에서도 K3는 기존 세대 전차보다 한층 앞서 있습니다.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자동 지형 적응 기능을 통해 험지 돌파 능력이 극대화되었으며 시속 70km 이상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회전 반경이 줄어들어 좁은 도시 환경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전자전 능력 또한 K3의 큰 강점입니다. 자체 전자전 모듈을 탑재해 적의 통신을 교란하거나 무인기를 무력화할 수 있으며 아군 네트워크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즉, K3 블랙팬서는 단순히 강력한 포와 장갑만 가진 전차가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 전쟁을 위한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K3 블랙팬서 전차는 한국 방위산업이 세계에 선보이는 차세대 지상 전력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미래적이고 강력하며 내부는 첨단 디지털 전투 체계로 무장했고 성능은 기동성, 화력, 방호력, 전자전 능력까지 모두 아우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K3는 한국군의 주력 전차로서뿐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Car Xplore에서는 2026 K3 블랙팬서 전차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전차가 세계 최강 전차 반열에 오를 수 있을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